1968년 4월 5일 영국 런던의 유스턴에서 울버햄프턴까지 운행하는 급행열차 한 대가 막 종점에 다다랐습니다. 이 열차를 몰던 기관장은 그날도 어김없이 모든 운행을 끝낸 뒤 동료 직원과 함께 마지막으로 열차 전체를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가끔 손님 중에는 물건을 놔두고 가버리는 경우가 있었기에 항상 해왔던 마무리 일과였죠. 역시 그날도 분실물이 하나 나왔습니다. 의자 밑에 고이 놓여있던 묵직했던 녹색 가방. 이상한 냄새를 동반하고 있었기에 기관장은 혹시 안에 음식물이 들어있어 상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가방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발견한 것은 사망한 여성의 신체 일부분이었습니다. 곧바로 경찰이 출동했고 현장 조사 후 가방은 부검실로 옮겨졌습니다. 지금이야 누가 어디에서 몇 시에 어느 좌석표를 샀는지 알 수 있지만 당시는 1968년이었습니다. 즉 녹색 가방이 발견된 좌석표를 누가 샀는지 알기 어렵다는 것이었죠. 그나마 다행이었던 점은 그날 밤 모든 기차 정류장에서 승객 조사를 했는데 승객 수가 그리 많지 않았기에 범인을 좁힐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열차가 유스턴에서 출발했다는 것을 확인한 경찰은 범인이 가방을 유스턴에서 실은 뒤 도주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유스턴역 담벼락을 넘어가는 외국인을 보았다는 목격자의 증언이 그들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었죠. 경찰은 유스턴 지역을 중심으로 조사를 시작했고 유스턴 옆에 있는 일퍼드의 한 다리에서 또 다른 가방을 발견했습니다. 가방 안에는 처음 발견된 것과 마찬가지로 여성의 신체의 일부분이 들어있었는데 검사 결과 두 가방에 들어있던 여성은 동일 인물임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머리는 두 가방 어디에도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피해자의 머리가 발견된 것은 첫 가방이 발견되고 한 달 뒤인 5월 8일. 두 번째 가방이 발견된 일퍼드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원스테드에 있는 어느 한 도로의 덤불에서였습니다. 왜 범인은 세 군데로 나눠 시신을 유기했던 것일까? 부검을 했던 워릭 교수는 신원 미상의 피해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것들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18세에서 30세 사이의 인도계 여성이며 최근에 아이를 지웠다. 바르비탈류를 치명적으로 복용했지만 그것이 몸에 퍼지기 전 과다출혈로 인해 사망했다. 범인은 톱을 사용해 시신을 훼손했는데 절단면으로 보아 금속을 자를 때 사용하는 톱으로 보인다. 신발과 발에 남은 흔적은 최근에 유럽 신발을 착용한 것으로 보인다. 이것으로 보아 인도에서 영국으로 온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 가방 안에 들어있던 피해자의 옷가지는 그녀가 시크교 신자라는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시크교는 모든 인간이 평등하다고 말하며 무조건 이름에 남자는 사자를 뜻하는 싱, 여자는 공주를 뜻하는 카우르를 붙입니다. 즉 경찰은 최근 영국으로 넘어온 인도계 젊은 여성 중 카우르라는 이름이 들어간 여성을 찾으면 된다는 말이었죠.
임신했고 중절 수술을 했을 테니 경찰은 병원 기록을 중심으로 카우르라는 이름이 들어간 여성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병원 기록에서 임신 결과를 진단받은 사라브짓 카우르를 발견했던 경찰. 그렇게 경찰은 5월 11일에 사라브짓의 아버지인 수남싱 산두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무언가 좀 이상했습니다. 경찰에 사라브짓을 아냐는 질문에 처음 듣는 이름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경찰이 그가 사라브짓의 아버지임을 알고 왔는데도 그는 전혀 모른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집에서 사라브짓과 그녀의 여동생으로 보이는 여성이 찍혀있는 사진이 발견되자 그는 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사라브짓이 자신의 딸이 맞으며 올해 2월에 집을 나가 그 이후로 어떠한 소식도 듣지 못했다고 말이죠. 집 나간 딸은 이미 가족을 버린 것이었기에 처음 경찰의 물음에 전혀 모른다고 답한 것이라 변명했던 수남. 한동안 소식을 듣지 못했기에 그녀가 임신했다는 것도 몰랐다는 수남을 경찰은 수상하게 여기며 경찰서로 데려가 신문을 했습니다. 인도 펀자브에서 교사로 일하다 영국의 한 화학회사에 취직했던 수남은 장녀인 사라브짓에게는 매우 엄격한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딸이 자신처럼 크게 성공하기를 바라며 1967년 9월에 그녀를 영국으로 데려왔죠. 영국으로 건너온 사라브짓은 아버지의 바람처럼 좋은 대학교에 들어갔지만 그녀에게는 아버지에게 말하지 못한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인도를 떠나기 전 낮은 계급에 속해 있던 유부남인 사촌과 사랑에 빠졌다는 것이었죠. 사라브짓이 영국으로 넘어오며 둘은 떨어져야 했지만 여전히 그녀는 그에게 편지를 보내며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알게 된 수남이 가만히 있을 리는 없었죠. 딸에게 느낀 실망과 좌절을 수남은 폭력으로 해결했고 이에 지친 사라브짓은 11월에 결국 집을 나가 자취를 시작했습니다. 영국으로 넘어온 지 2개월 만에 그녀는 홀로 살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그들의 불행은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라브짓이 임신을 했던 것입니다. 인도에 있는 그녀가 사랑했던 그 남성의 아이가 분명했습니다. 결국 이를 혼자 감당할 수 없었던 그녀는 아버지에게 돌아가 임신 사실을 알렸고 그녀는 그렇게 아이를 지우게 됐습니다. 이 일로 인해 부녀의 사이는 더 멀어졌고 감정의 골 역시 더 깊어져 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1968년 4월 4일 그날도 어김없이 서로 말다툼을 벌였던 부녀. 심한 말다툼 끝에 사라브짓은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고 잠시 후 방을 나와 아버지에게 자신이 수면제를 과다 복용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이 사랑하는 남자와 함께 살 수 있도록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생을 끝낼 것이라 소리쳤던 사라브짓. 이에 수남은 크게 화를 내며 손에 잡힌 부지깽이를 휘둘렀고 사라브짓은 아버지가 휘두른 부지깽이에 머리를 맞고 기절했습니다. 당시 수남은 딸이 죽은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는 쓰러져 있는 딸을 잠시 바라본 뒤 인근 철물점으로 가 쇠톱을 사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톱질을 하는 사이 딸이 깨어났지만 이미 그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상태였죠. 커다란 가방 2개에 딸의 몸을 나눠 담은 뒤 작은 가방 하나에 머리를 따로 담았던 수남. 그는 그렇게 울버햄프턴 열차와 일퍼드의 다리, 원스테드의 도로에 가방들을 버린 뒤 마치 처음부터 딸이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문 당시 그가 자백한 것이 아닌 종신형을 선고받고 난 뒤 했던 자백이라고 합니다. 처음 딸의 실종을 모른다고 잡아뗐던 수남이 신문을 받을 당시 경찰은 그의 집 욕실에서 사라부싯의 혈흔을 발견했습니다. 그렇게 1968년 11월에 수남은 재판을 받았고 재판부는 그에게 종신형을 선고했던 것이었죠. 재판이 끝나고 나서야 자신의 죄를 자백했던 수남. 시크교는 사람이 죽으면 무조건 화장을 하고 비석을 따로 세우지 않는데 시신을 남기고 따로 유기했던 이유는 딸의 부끄러움을 속죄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정말 인간으로서 부끄럽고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른 이가 누구인지 그는 죽어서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전형적인 나쁜 사람처럼 말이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